밤이었다. 달빛조차 숨죽인 불길한 밤. 그 밤, 영인대군이 조용히 침전을 빠져나왔다. 아무도 몰랐다. 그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그의 안에 팔척귀가 들어있다는 걸. 서늘한 바람이 기척도 없이 창호를 스치고 그의 발끝이 고요한 궁궐 마루를 밟았다. 그의 얼굴엔 이상한 화상 자국이 번졌고 두 눈은 까뒤집힌 채 창백하게 빛나고 있었다. 눈빛은 더 이상 인간의 것이 아니었다. 텅 빈 시선, 영혼 없는 표정. 그가 한 걸음 또 한 걸음 궁 안 깊숙이 들어설수록 공기가 변했다. 서늘함이 아니라 살기였다. 그가 밟은 길 위로 숨죽인 귀신들의 형체가 어렴풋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기척 없는 그 발걸음은 점점 더 무거워졌다. 그 순간 누군가 조용히 속삭이듯 말했다. 팔척귀다. 궁 안은 이제 그의 것이 아니었다. 그리고 그가 누구인지도 이젠 중요하지 않았다. 그 안에는 오직 죽음과 원한의 정령 팔척귀만이 살아 숨쉬고 있었다. 무언가 돌아왔다. 대비의 목소리는 낮았고 그 말끝엔 섬뜩한 기운이 감돌았다. 왕 이정은 말없이 창밖을 응시했다. 흔들리는 등불, 움직이지 않는 그림자. 그는 알고 있었다. 팔척귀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는 것을. 모든 성문을 봉쇄하라. 왕이 입을 열었다. 차가운 명령이 공기처럼 궁 전체로 퍼져나갔다. 오늘 밤 궁에 아무도 들이지 마라. 그리고 아무도 나가지 못하게 하라. 그 순간 고요하던 궁이 숨을 멈춘 듯 얼어붙었다. 병사들은 즉시 움직였고 성문은 쇳소리와 함께 닫혔다. 탁, 철컥. 각 문마다 잠금쇠가 내려지고 검은 장막처럼 어둠이 궁을 덮었다. 바람조차도 오늘은 들지 못할 궁. 불길한 밤의 시작이었다. 대비는 기도하듯 손끝을 모았다. 그녀의 눈동자엔 수십 년 궁을 살아낸 자만이 아는 위기의 징조가 어려 있었다. 그것이 돌아왔다면 이번엔 누굴 데려갈 것인가. 그녀의 속삭임은 마치 예언 같았고 그 누구도 이 밤이 무사할 것이라 장담할 수 없었다. 지금 당장 팔척귀를 돌려보내시오. 대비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리고 있었다. 그녀 앞에 선 이는 눈동자 없는 무당, 풍산. 하지만 그 눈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모든 것을 못 보는 건 아니었다. 풍산은 그녀의 욕심도 그 속의 두려움도 모두 꿰뚫고 있었다. 그는 고개를 천천히 숙이며 말했다. 동궁에게 빙의시켜 악귀를 제거하겠습니다. 짧은 대답, 그러나 그 속엔 칼날 같은 냉기가 숨어 있었다. 대비는 안도했지만 풍산의 마음엔 복수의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다. 겉으론 왕실을 위해 움직이는 무당처럼 보였지만 진실은 달랐다.
그가 움직이는 진짜 이유는 오직 하나, 왕실의 혈통을 이 땅에서 끊는 것. 그것이 자신의 오랜 복수였다. 그는 기억하고 있었다. 잊을 수 없었다. 핏물로 얼룩졌던 어린 시절의 저주받은 밤. 왕실의 이름으로 짓밟힌 한 무당의 가문. 풍산은 이제 그 모든 고통을 되돌려줄 시간이라 믿었다. 궁의 그림자가 깊어지고 팔척귀는 다시 기지개를 켰다. 풍산은 속삭였다. 대비님, 당신은 스스로 왕실의 문을 닫고 있는 거요. 풍산은 원래 맹인이 아니었다. 왕실이 빼앗아간 것들을 되찾기 위해 그는 스스로 빛을 버렸다. 눈을 찔렀던 그날 밤, 그는 인간의 삶을 버리고 복수의 길에 올랐다. 자신을 속이고 세상을 속이고 왕가를 안심시키기 위한 선택이었다. 맹인의 탈을 쓴 무당. 그 가면 속엔 핏빛의 진실이 숨겨져 있었다. 이윽고 풍산은 영인대군을 데리고 몰래 궁 안 깊숙한 지하 제단으로 향한다. 그곳은 누구에게도 알려지지 않은 궁의 지하 어둠. 바닥엔 붉은 피가 엉긴 흔적, 쇠불이 희미하게 깜빡이고 있었다. 바로 그곳이 왕실의 끝을 준비하는 장소였다. 풍산은 제단 앞에 멈춰섰다. 이제 복수를 시작할 시간. 그는 제단에 피를 붓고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의 입꼬리에 서늘한 미소가 번졌다. 그리고 속삭였다. 이 피는 내 가문의 원혼이다. 이 몸은 왕실의 죗값을 물을 그릇이다. 팔척귀여, 이제 진짜 주인을 만나거라. 제단이 흔들리고 불길이 휘청이며 검은 기운이 바닥에서 피어오른다. 영인대군은 눈을 뒤집은 채 그 기운을 빨아들인다. 풍산은 고개를 들어 하늘을 향해 외쳤다. 왕실이여, 이제 너희의 끝을 보라. 풍산은 천천히 손을 들었다. 그의 입에서 낮고 깊은 주문이 흘러나왔다. 왕가의 피여, 천년의 업보여, 이제 팔척귀의 먹이가 되어라. 순간 지하 제단 전체가 뒤흔들렸다. 붉게 물든 피가 제단 위로 솟구쳐 오르고 그 피는 검붉은 연기를 머금은 채 영인대군을 향해 다가간다. 영인대군은 마치 실에 매달린 인형처럼 고개를 푹 떨군 채 제단 앞으로 걸음을 옮긴다. 뚜벅, 뚜벅. 무표정한 얼굴, 공허한 눈동자. 몸 전체에선 살기가 느껴졌다. 풍산의 눈빛엔 차가운 광기가 서려 있었다. 이 몸으로 천년의 복수를 마치겠다. 그 시각 궁의 다른 편. 뒤늦게 상황을 파악한 대비는 비틀거리며 기둥을 짚고 달려왔다. 그녀는 숨을 몰아쉬며 외쳤다. 영인대군 안 돼. 안 돼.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이미 닿지 않았다. 영인대군은 핏빛 연기 속으로 팔척귀의 기운 속으로 완전히 삼켜지고 있었다. 그 누구도 이 참극을 막지 못했다.
궁 안엔 차디찬 정적만이 흘렀다. 그리고 제단 깊숙한 곳에서 팔척귀의 낮고 둔탁한 숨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푸. 그 밤 궁궐은 다시 한번 피의 기운으로 물들고 있었다. 풍산은 명문 무당 가문에서 태어났다. 대대로 궁궐의 신궁을 책임지던 집안, 그 피엔 신탁의 능력이 흐르고 있었다. 그는 어릴 적부터 신을 보았고 귀신의 속삭임을 들었고 장차 왕의 운명을 점치는 신탁의 제관이 될 운명이었다. 그러나 왕이 죽고 정치가 흔들리던 어느 날 그의 운명은 한순간에 무너졌다. 풍산의 집안이 임금을 저주했다. 조작된 음모, 모함, 배신. 왕실은 풍산의 신통력을 이용하다 위험해지자 모든 죄를 뒤집어 씌웠다. 그의 아버지는 목이 잘리고 어머니는 불에 타 죽었으며 어린 동생은 차디찬 우물에 던져졌다. 풍산은 살아남았다. 하지만 살아있다는 것이 고통이었다. 그를 가장 아꼈던 스승은 형틀 앞에서 등을 돌렸고 손을 꼭 잡았던 연인은 그날 밤 풍산을 감싸 안고 함께 죽음을 택했다. 풍산은 모든 것을 잃고 하급술사로 거리에서 잡귀를 부리는 연매로 먹고 살며 기회를 노렸다. 눈도 가족도 사랑도 신의 은총마저도. 그리고 그날 밤 피비린내 나는 방 한가운데서 그는 이를 악물고 중얼거렸다. 그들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겠다. 왕실의 피 그 마지막 한 방울까지. 그의 두 눈은 더 이상 세상을 볼 수 없었지만 그의 원한은 천리를 꿰뚫는 불꽃이 되어 팔척귀의 심연과 맞닿아 있었다. 풍산의 복수는 이제 시작일 뿐이었다. 왕실은 내 능력이 필요할 때만 나를 불렀다. 그러나 일이 잘못되자 나와 내 가족, 내 사랑하는 이까지 한순간에 내쳤다. 내가 잃은 것은 두 눈이 아니다. 내 피붙이, 내 연인, 내 이름, 그리고 내 삶. 이 궁궐이 빼앗아간 모든 것 반드시 돌려받겠다. 왕의 피가 마를 때까지 이 저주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한편 왕 이정은 팔척귀의 기운이 다시 고조되는 것을 직감하고 한양에서 쫓아냈던 여리와 강철을 다시 불러들인다. 지금 그들을 부르지 않으면 왕실은 끝장이다. 궁에 돌아온 여리는 이 기회를 기어이 잡아 팔척귀를 끌어내고 윤갑의 혼을 구해내겠다고 다짐한다. 그러나 그들을 맞이한 것은 궁궐을 삼킬 듯 드리운 더욱 강해진 팔척귀의 저주와 풍산의 치밀한 복수였다. 이제 풍산과 대비는 동궁을 제물로 삼아 팔척귀에게 완전한 혈육의 제사를 바치려 하고 여리와 강철은 모든 것을 끝낼 마지막 싸움을 준비하며 윤갑의 혼령과 팔척귀의 실체를 찾아 궁궐의 가장 깊은 어둠 속으로 향하는데.